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시연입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시는 것은 원종 에보니 창입니다. 에케베리아 아가보이데스 에보니이고요. 어, 현재까지는 야생에서 발견되지 않는 원종 에보니랍니다. 원종 에보니가 가격이 많이 착해졌잖아요. 불과 뭐 요번 올 초까지만 해도 이게 몸값을 자랑했었는데 지금 모란시장에서 저 이거는 이제 음 착한 가격에 제가 생일 선물로 해서 받았습니다. 음, 요 원종 에보니는 어느 분이 선물해 주셨는지 궁금하시죠? 네. 어, 이 앞전까지 이벤트 마치셨던 승주네 다육맘께서 제한테 이렇게 원종 에보니 이렇게 큰 대품을 생일 선물로 주셨답니다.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인데요. 그래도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제가 또 생일 선물을 받아왔습니다. 손톱이 물들기 시작했죠? 제가 음, 지금 불과 한 하루, 하루 사이에 이렇게 해서 붉게 손톱 끝이 날카롭게 붉은색으로 물들었습니다. 음, 출근하면서 요 에보니를 음, 저희 집 창틀에다가 딱 냅두고 갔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에보니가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. 그러면 분갈이를 해 볼게요. 꾹꾹꾹꾹 눌러서 빼주시면 되는 거고요. 가을철에 분갈이를 할 경우에는 될 수 있으면 이게 뿌리를 많이 건들지 않는 게 좋답니다. 그래서 저도 어, 뿌리를 많이 건들지는 않을 거고요. 하엽 정리하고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뿌리가 지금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에요. 음, 그래서 뿌리를 이게 뿌리 속에 있는 흙도 많이 제거를 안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보시면 저는 요만큼 해서 그냥 음, 음, 분갈이를 하겠습니다. 맨 안에는 어, 보시는 것처럼 난석입니다. 굵은 난석을 맨 아래, 아래에다가 깔았고요.
이렇게 해서 연옥색으로 마무리 해가지고 원종 에보니 분갈이 끝냈습니다. 또 햇빛에다가 제가 달달 달구어 가지고 지금 맨 끝에 이렇게 보시면 물들을 빨갛게 물들듯이 예쁘게 해서 음, 물들의 모습 보여드릴게요. 승주네 다육마님 잘 키우겠습니다. 승승장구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